안녕하세요. SK텔레콤 T1 top laner Untara 박의진입니다. 일단 이겨서 다행이라 생각하고 계속 연습하고 있었는데 다행히 이겨서 좀 기분 좋아요. 분위기는 뭐 다음 판 이길 수 있다, 뭐 좀 실수가 좀 많았다 이런 얘기했고, 네, 뭐 분위기가 나쁘거나 그러진 않았어요. 연승하는 건 생각 안 하고 있었는데 일단 계속 이기고 있는 거니까 기분 좋고 그냥 계속 네, 이기고 싶어요. 사실 MVP 욕심은 없는데 제가 원래 인터뷰나 좀 이렇게 말하는 걸 좀 잘 못해가지고 다른 선수가 받았으면 좋겠어요. 계속 레벨이 오를수록 카밀이 자르반을 이기기 때문에 1대1에서 만나면 이길 자신은 있었고, 그리고 워낙 이게 상대가 먼저 들어오길래 맞받아쳤는데 스킬은 똑같이 들어간 것 같은데 그냥 캐릭발로 이긴 것 같아요. 워낙 4명 팀원이 상대 이니시 그런 것들을 잘 받아줘서 제가 편하게 split 할 수 있는 환경이 나와서 게임이 좀 많이 편했어요. 항상 경기 나올 때마다 열심히 좀 잘하는 모습 보여드리려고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다음 경기 나오게 된다면 또 잘해서 이기고 싶습니다. 계속 연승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